아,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인 이천십칠 년 오월 십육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 강남의 한 중학교에서 역사를 가르치셨던 역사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날 저녁 식사를 하기 위해서 찾아간 자리에서 제가 그 선생님으로부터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 선생님이 가르치시는 제자 중에 중학교 삼 학년인 여-, 한 여학생이 있는데, 이 선생님이 저와 만나는 날에 그 여학생이 재판을 받고 법정에서 구속이 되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아, 상황은 이렇습니다. 이 여학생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스마트폰에 설치할 수 있는 어플을 이용해서 낯선 남자들을 만났고 남자들로부터 돈을 받고 성관계를 해왔다고 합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성매매를 했다고 하니까 거의 이 년 반 정도를 해왔었는데, 나중에 이런 탈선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여학생이 드디어 알게 됩니다. 무엇인가 하면 자기와 돈을 주고 성관계를 맺었던 남자들 협박을 해서 일 인당 오백만 원씩을 뜯어냈던 겁니다. 그런 생활을 즐기면서 학교에 가서는 자기와 뜻이 맞는 친구들을 모아서 자신의 부모님이 일하러 나간 사이에 자기 집에서 집단 난교 파티를 벌였다고 합니다. 그 여학생이 다른 학생에게 보낸, 친구들에게 보낸 문자를 보니까 이런 메시지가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 집에서 삼 대 삼 어때? 또 어떤 날은 오늘 우리 집에서 오 대 오 어때? 그렇게 무분별하게 성생활을 하던 도중에 아빠가 누군지도 모르는 아이를 임신하게 되었고 결국 낙, 낙태를 두 번씩이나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계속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조건 만남을 해왔고 남자들을 협박하다가 결국에는 경찰의 수사에 체포가 되어서 법정에서 바로 구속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집안 형편이 매우 어려운 가난한 학생의 아, 일탈로 생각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니면 공부를 좀 못하는 학생이 벌였던 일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놀랍게도 이 여학생은요, 법정에서 밝혀진 이 여학생의 아버님은 대학 교수이셨고 어머님은 일본어 동시 통역사였으며 이 여학생에게 부모님들이 주셨던 용돈은 한 달에 팔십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제가 교육위원회 보고 예배 설교를 시작하면서 이런 황당한 일을 말씀을 드리는 것은 요즘 시대 속에서 우리와 같은 그 저 어린 아이들에게, 이 어린 아이들에게 종말의 현상이 미치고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 신앙과 실제적인 생활이 무슨 상관이 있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실지도 모르시겠습니다마는 신앙과 실제적인 생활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고 또한 신앙이 우리 학생들의 삶에 매우 크게 영향을 맺고 있습니다. 주고 있죠. 오늘 우리가 읽은 디모데후서 삼 장의 본문은 종말의 현상을 지적을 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기독교 진리를 왜곡을 하고 자신과 돈을 사랑하며 부모에게 예를 벗어나 행동을 하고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며 경건의 능력을 부인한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또 연약한 여인들을 유혹하는 바람에 죄를 쌓게 하고 열심을 갖지만 진리에 이르지 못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디모데가 전수받은 그 성경적 진리를 믿고 사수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매우 절박한 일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젊은 디, 목회자 디모데에게 직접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자신의 교리를 듣게 하였을 뿐만 아니라 자신이 직접 그 교리를 실천하는 것을 디모데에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자신은 참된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사실을 디모데에게 보여주고 디모데 역시 그렇게 살아갈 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에게 진리를 강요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하고 명확하게 가르칠 수는 있고 그 가르침과 일치된 우리의 삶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진리의 말씀을 지키는 것과 성도들의 거룩한 생활은 기독교 이단들의 공격과 음란하고 방탕하여 온갖 불의한 일을 거리낌 없이 하고 있는 세상에 대한 가장 확실한 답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또 사도 바울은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큰 도움이 되었던 또 하나의 사실을 상기시킵니다. 그것은 디모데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다라는 것입니다. 디모데가 성경을 어려서부터 배운 것이 세상으로부터 디모데를 지킬 최고의 수단임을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영적인 싸움을 위하여 우리 모두는 복음을 전파하고 또 복음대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아울러 우리 아이들에게 주님의 말씀을 가르쳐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아이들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구원받은 성도이며 현재 일어나고 있는 영적 전쟁에서 우리의 생명이 다해 우리가 이 땅에서 사라져 간다 할지라도 우리의 대를 이어서 믿음의 싸움을 싸워나갈 하나님의 군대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하여 디모데에게 주신 권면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하는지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다음 세대들을 가르치는 교사들의 마음이 더욱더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군대를 양성하는 일에 있어서 더욱더 분발하는 심령을 갖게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는 디모데 안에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는 신앙의 조기 교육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본문은 디모데의 신앙 배경에 대하여 우리에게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려서부터라는 표현은 아주 어려서부터라고 해석을 하거나 또는 아기 때부터라고 해석하는 것이 더 좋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어려서라고 하는 단어는 다 자란 아이나 청소년이 아니라 이제 막 유아기를 지난 아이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어려서부터 디모데는 성경을 배웠던 것이죠. 이 말씀을 보면 아이가 아무리 어려도 아이들에게 성경을 충분히 가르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유대인 어머니의 전통에 따라 디모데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귀중하게 여기도록 훈련을 받았을 겁니다. 실제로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을 값으로 따질 수 없을 만큼 귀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이것처럼 주일학교의 중요한 목적 중, 교육의 중요한 목적 중 하나가 바로 아이들에게 성경을 귀중하게 여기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유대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구약의 글자 하나하나를 미신적으로 숭배를 하고 그렇게 또 빠짐으로써 하나님의 말씀을 중요하게 여겨야만 하는 그 근본 정신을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버렸던 것이죠. 근데 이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소중하게 더 다루는 것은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이 모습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존중하는 자세는 오늘날에도 우리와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도 동일하게 필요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도록 우리 모두가 가르쳐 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는 저희 어머님이 좀 떠올랐습니다. 저희 어머님은 성경책 위에 뭔가가 올라가 있으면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신 분이십니다. 성경책 위에 핸드폰이 올라가 있거나 지갑이 올라가 있으면 얼른 치우시는 분이십니다. 제가 결혼하기 전에 일주일에 한 번씩 집에 내려갔었는데 성경책 위에다가 핸드, 가끔가다 핸드폰을 올려두면은 저희 어머니께서 어, 빼먹지 않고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는 목사가 되어가지고 성경책 위에 핸드폰을 올려두냐? 그러시면서 핸드폰을 당장 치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혹시 이 중에 나이 많으신 어르신들 중에 저희 어머니 같은 분이 계십니까? 우리 어르신들 중에 이런 분들이 좀 많이 계셨습니다. 제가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시골 교회에서 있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 같은 어르신들이 상당히 많아, 많으셨습니다. 근데 어르신들이 왜 이런 말씀을 하셨던 것일까요? 성경책 자체가 어떠한 시-, 그 성스러운 힘을 가지고 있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신비한 힘을 가지고 있기라도 할까요? 아니죠. 말씀의 권위를 강조하시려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그 어떤 것도 우선시하지 않겠다는 그 신앙의 자세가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맡고 있는 아이들에게, 그리고 여러분이 집에서 양육하고 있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야말로 변하지 않는 진리이자 혼탁한 세상 속에서 똑바로 항해할 수 있는 믿음의 나침판이 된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들께서 꼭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교육대로 우리 영동중앙교회 주일학교 학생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권위 있는 것으로 여기게 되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또 디모데가 성경이 거룩하다는 것을 배웠을 뿐만 아니라 성경을 알도록 훈련받았다는 사실에 여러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어린 디모데를 누가 가르치고 훈련시켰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일 장 오 절을 통해서 쉽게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을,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의심할 여지 없이 디모데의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가 합심하여 이 어린 아이를 가르쳤던 것입니다. 두 사람이 어린 디모데를 가르칠 때 무엇을 가르쳤을까요? 성경의 지식을 머릿속에 마구 꾸겨 넣은 것이 아니라 디모데가 세상의 문화에 휩쓸리지 않도록 성경을 풀어주면서 그렇게 가르쳐 주었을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을 디모데에게 할 수 있었던 것이겠지요. 우리 주일학교에서 주일에 아이들을 모아서 성경을 가르치지 않고 단지 즐겁게 해주고 재미있게만 시간을 보낸다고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주중에 학교에서 배우는 대로 뭐 도덕적인 내용만을 우리 학생들에게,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가르친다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너는 내 양을 무엇으로 먹였느냐? 우리가 하나님께 이런 질문을 받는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아이들에게 말씀의 양식을 잘 먹여서 잘 양육시켰다고 그렇게 하나님께 답변 드릴 수 있, 있겠습니까? 우리가 단지 즐거움과 도덕성만을 가르친다면 우리, 우리는 주일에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에 합당한 일을 전혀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성도로서의 삶을 철저하게 가르치지 않고 또 성경으로 인도하지 않는다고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분명히 부끄러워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가르치면 주님께서 우리의 가르치심을, 가르침을 인정하고 축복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가르침이 또한 이 영동중앙교회에 계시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의 가르침이 더욱더 성경적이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가 맡고 있는 학생들이 우리가 전하는 말, 또한 여러분들의 설교, 공과 이런 메시지들을 잊어버린다 해도 여러분들 절대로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청소년 부서 선생님들께서 가끔씩 제게 하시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잘 잊어버린다는 말씀입니다. 그 말에, 그 말씀에 제가 삼백 퍼센트 동감합니다. 예배 마치고 오늘 설교 중에 뭐가 기억나냐고 물어보면 예화만 기억난다고 해서 그렇게 대답을 해서 사람 속을 뒤집어 놓는 애들이 청소년부의 아이들입니다. 네, 그런데 귀등으로 듣고 있어도 가랑비에 옷 젖는다는 말처럼 우리 아이들의 믿음이 서서히 자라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기억하고 기도해야 할 것은요, 이 성경의 말씀들을 학생들이 기억하게 해달라는 그러한 기도 제목입니다. 그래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그리고 다가올 심판에 대한 거룩한 진리의 말씀들이 우리 학생들의 마음판에 새겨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기록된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은혜, 여전히 신자의 거룩한 삶을 이루시는 성령의 역사, 이 모든 것들을 우리의 자녀들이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이 흘리신 보혈의 능력과 속죄의 필요성, 예수의 부활과 다시 오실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 자녀들이 기억하고 알기를 바랍니다. 은혜의 말씀들이 우리 학생들의 마음에 결코 지워지지 않는 철필로 세워지기를 바라고 절대로 지워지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일을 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결코 헛되지 않은 것이며 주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으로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노력을 축복하셔서 구원받는 데 필요한 성경 전부를 영동중앙교회의 모든 자녀들이 확실히 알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두 번째 메시지는요, 구원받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신앙은 발전을 이룬다는 사실입니다. 성경 전 그 자체가, 성경 자체가 우리를 구원하지는 않지만 성경은 사람을 지혜롭게 하며 구원에 이르게 합니다. 아이들이 성경을 안, 안다고 해서, 성경을 잘 안다고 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를 안 믿어도 믿는 사람보다 성경을 더 잘 아는 사람도 있지만 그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은혜가 임할 때에 비로소 구원이 임하는 것입니다. 많은 아이들이 언제 구원받았는지 정확하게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일찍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어떤 아이는 믿음의 어머니의 태중에 있을 때부터 부르심을 받기도 하고, 또 어떤 아이는 어느 정도 성장한 후에 부르심을 받기도 합니다. 부르심의 편차가 있긴 하지만 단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아이가 구원받은 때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은 때부터입니다. 디모데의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는 디모데가 어렸을 때부터 그에게 구약을 가르쳤을 것이고, 그때의 디모데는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구약만을 배웠을 거니까, 구약만을 배웠으니까요. 하지만 로이스와 유니게가 구약에서 예언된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님이라는 복음의 전파를 듣고 회심을 경험한 후 어린 디모데에게 구약과 연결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가르쳤을 때 비로소 디모데는 구약의 울타리를 벗어나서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하여 구원에 이르렀을 겁니다. 예수님께서 삭개오에게 말씀하시기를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우리도 모든 아이들에게 똑같은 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라는 말을 꼭 해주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으로부터 우리의 신앙은 발전을 이룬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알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지식이 지혜로 발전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암시하고 있습니다. 지식이 힘이라면 지혜는 그 힘을 실제적인 목적에다가 적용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믿음은 지식을 바꾸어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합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우리 모두는 믿음을 갖지 못한 아이들에게 지식을 줄 수는 있습니다. 성경은 몇 권으로 되어 있는지, 누가 유명한 사람인지, 그 사람이 뭘 했는지 알려줄 수는 있지만 성령님께서 주시는 믿음을 가져야만 그 지식이 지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의 지식이 마음을 감동하고 생각을 주장하며 매일의 생각에 영향을 끼치고 심령을 깨끗하게 하며 그 의지를 새롭게 할 때 세상을 이기는 지혜가 되는 것입니다. 이 자리, 이 자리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교사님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 그 주신 소중한 아이들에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베풀어 주시며 이로써 여러분이 그들에게 가르친 지식이 지혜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동시에 간절히 기도해 주십시오. 성령님께서 아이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이 아이들의 마음속에 믿음을 만들어 주시고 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예수를 자신의 구주로 붙들 수 있게 해달라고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디모데는 구원받는 믿음을 확고히 가졌기 때문에 사도 바울에게 인정받을 수 있을 만큼 훌륭한 신앙인으로 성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믿음이 주는 유익에 대하여 아주 자세히 말하고 있는 구절이 있다면 바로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여기에서 믿음은 방패로 비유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서 방패로 번역된 단어는 때로는 문을 의미하기도 했는데 고대 헬라인들의 방패가 문짝만큼 큰 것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방패는 사람의 전신을 다 막아주었는데 방패가 사람의 전신을 감싸주듯이 믿음이, 그리고 우리들이, 우리들의 믿음이, 또 학생들의 믿음이 마귀의 공격에서 우리 모두의 영혼을 보호할 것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의 신앙인들에게 필요한 여러 가지 장비들을 소개하고 있지만 믿음을 제외한 나머지 보호 장비들은 어느 한 부위만을 보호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이란 방패는 우리의 몸뿐만 아니라 방어 장비들까지 같이 보호해주고 있죠. 사탄이 우리 아이들에게 구원의 확신을 흔들면서 넌 구원받지 않았다라고 말할 때 믿음의 방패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대답하게 할 것입니다. 또 사탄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세상 속에서는 진리란 없다라는 말을 할 때에, 그리고 복음을 거부하게 만들 때에 믿음의 방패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할 것입니다. 또 사탄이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세상을 사랑하라고 유혹을 할 때에 믿음의 방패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고 대답하게 할 것입니다. 사탄이 또한 우리 자녀들의 양심을 겨누고 최근에 저지른 죄를 생각나게 함으로써 우리의 자녀들이 가진 신앙을 흔들리게 만들 때에 믿음은 방패가 되어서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는 말로써 방어를 하게 만들 것입니다. 예수를 자신의 구주로 모시는 믿음이 없다면 자녀들은 금세 신앙의 길에서 이탈하게 될 것이고, 누가복음에 기록된 예수님의 비유 중에 나오는 집 나간 탕자처럼 오랜 시간 동안 방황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주일학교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을 더욱 확실하게 붙들 수 있도록 가르치고 또한 수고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에 나오는 한 나라를 살펴보면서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영국은 한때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하던 나라였습니다. 영국은 위대한 육상 선수이자 자신의 인생을 중국 선교사로 인생을 바친 그 영화 불의 전차의 실제 인물인 에릭 리들이라는 선교사를 파송했던 나라였습니다. 또한 영국은 만주에서 우리 민족에게 한글 성경을 보급해주려 자신의 인생을 바친 존 로스 선교사님을 보내준 나라이기도 합니다. 또 영국은 세계 교회 부흥운동사에 있어서 부정할 수 없는 영향을 끼쳤던 나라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찰스 다윈의 진화론이 발표되자 영국의 산업혁명 후에 과학과 이성주의에 눈을 돌린 신앙인들이 기독교의 진리를 거부하기 시작했고, 현재 영국은 현지 목회자들의 경험과 조사에 따르면 영국 크리스찬들은 전체 인구의 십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한때 미국과 더불어 선교사 파송에 앞장섰던 영국이 이렇게 된 것을 보면서 여러분 무엇을 느끼십니까? 아무리 찬란했던 부흥을 경험했다 하더라도 믿음의 전수가 실패하여 다음 세대에게 이어지지 못한다면 결국 신앙은 퇴보할 것이며 모든 것이 헛것이 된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이곳 영동중앙교회는 천구백칠십 년도에 창립이 되었다고 합니다. 많은 신앙의 사람들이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해왔고 교회에 어려움이 있긴 하지만 현재는 작년 출석만 오백에서 육백 명이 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 교회가 새로 지어지게 되었고 좋은 시설, 시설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좋은 교회 당대에 끝장내지 않으시려거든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는 일과 믿음을 심는 일에 절대로 게을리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또한 여러분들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 아래에 있기를 원하신다면 자녀들을 기르시는 부모님들은 믿음의 본을 우리 자녀들에게 보여주어서 그 신앙이 가정에서부터 전수가 되게끔 하셔야만 합니다. 신앙교육은 교회에서만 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교육의 일 차 책임은 학부모님들에게 달려있다라는 사실을 제발 꼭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부모님들이 두 손 두 발 다 드는 애들을 교회에 맡겨놓고 우리 선생님들에게 사람 만들어 달라고 말씀하지 마시고 우리 학부모님들이 집에서 자녀들에게 신앙의 본을 제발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교사님들이 정말 수고하고 계시는데 우리 교사님들 보시면 격려 좀 많이 해주시고 부서에 물질적인 후원도 많이 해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또는 손자, 손녀분들이 고기 위주로 좀 많이 먹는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꼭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고 있는 교역자들과 교사들이 신앙의 지도를 멈추지 않는다면, 또한 신앙의 부모님들이 거룩한 행실로서 가정에서 우리 학생들에게 신앙의 본을 보이게 된다면 영동중앙교회 다음 세대들도 디모데처럼 믿음에 굳게 서서 세상을 이기며 살, 살아가게 될 줄을 저는 확신합니다. 다음 세대가 디모데처럼 자라나길 소망하면서 우리 같이 우리 오늘 눈물로 라고 하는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